그래서 이 컨베이어 벨트 위에 공작물이, 컨베이어가 구동이 된다면 컨베이어 벨트 위에 공작물이 있다는 게 확인이 된 거니까 이제부터는 sensing할 준비를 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공정을 컨베이어 동작 다음에 sensing, 금속, 비금속 구분을 할 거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구분이 됐으니까 공정이 좀 달라져야 되겠죠. 금속이 판별이 되면 이때는 배출 실린더를 배출 전진시켜서 배출 전진, 배출 후진, 금종, 금속 공정 종류라는 뜻으로 금종이라고 이름을 붙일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비금속이 판별이 되면 판별된 시점부터 요 끝에까지 7초 걸립니다. 7초. 그래서 한 6.8초 정도. 그래서 6.8초 지연한 다음에 비금속 공정이 종료됐다고 해서 비종이라는 이름으로 쓸 거예요. 그래서 공정을 이렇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앞에는 다 똑같고요. 이번에도 하나씩만 해볼게요. 일단은 이해되셨나요?
예.
하나 집어넣고 하나 해보고 이렇게 맞는지. 그래서 공급 전진, drill on, 시간 지연, 가공 전진, 가공 후진, drill off까지, 공급 후진, 송출, 전후진까지 맞고 컨베이어까지도 맞았고요. 네, 여기서부터 이제 바꾸겠습니다. 자, 컨베이어가 구동이 됐으면 이때부터 sensing을 할 준비가 되는 건데, 그래서 여기다가 물품 구분이라고 제가 토시 하나를 달아 놓을 거고, 자, 설명을 드릴게요. 다시 용량 센서에 관련된 sensing에 관련된 부분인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sensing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용량형 센서에 어쨌든 감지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시점이냐면 공작물이 들어오다가 얘 비금속이잖아요. 비금속이기 때문에 그 고주파 센서에는 지금 감지가 안 되죠. 그러다가 이렇게 들어오는 순간, 지금 이 순간, 이 순간에 판단을 하면 이 공작물이 금속인지 비금속인지를 알 수 있는 거죠. 물건이 있는데 용량형 센서에 의해서 공작물이 있는 게 판별이 되었는데 그 당시에 고주파 센서에 감지가 안 됐으니 얘는 100% 비금속이라는 게 확인이 된 거죠. 자, 다시 금속이요. 자, 금속 공작물이 이동을 할 때, 자, 요 시점. 용량형 센서에 공작물이 감지가 됐기 때문에 공작물이 있는 게 확인이 됐죠. 그 당시에 금속 센서, 고주파 센서에 감지가 됐으니 이 공작물은 금속이라는 게 확인이 되죠. 그래서 이러한 상황을 판단해서 프로그램을 작성을 할 겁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을 여기 있는 용량형 센서 신호가 들어올 때가 먼저 조건이죠. 그래서 프로그램상에서 Shift F7번 P접점 어제 배운 거예요.
용량 S4 용량형이라고 이름을 붙여놨습니다. S4 용량형 센서 신호가 low에서 high로 바뀔 때, 어제 배운 거예요. 어제 혹시 결석하신 분들은, 즉 0에서 1로 되는 거를 감지하는 시그널의 요 P 접점 상승 펄스 시그널입니다. 그래서 용량형 센서가 들어올 때 S3 고주파 센서가 들어오면 얘는 뭐라고요? 이게 이렇게 들어오면 금속이에요. 그래서 F8번 set 함수 set 금속 set 금속. 그런데 그때 고주파 센서가 들어오지 않으면 얘는 뭐라고요? 네, set 비금속이 되는 거죠. 이거를 자기유지를 하게 되면은 안 되는 게 두 번을 이런 식으로 자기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두 번을 짜야 되죠. 만약에 이걸 자기유지로 한다. 그럼 이렇게 짜야 되겠죠. 자기유지로 잘라면 짤 수는 있어요. 금속, 금속, 아니면은 금속 판별이라고 이름을 짓까요? F7번 금속 판별, 금속 판별. 이렇게 프로그램을 짜면 돼요. 안 될 건 없어요. 이렇게 한 줄 짜주고 여기다 복사해서 이렇게 되면은 얘는 비금속 판별, 비금속 판별 이렇게 짜주면 돼요. 그러겠죠? 똑같은 루틴인데 요거만 다른 거니까 되는데, 이렇게 짜느니 좀 더 간단하게 짠다고 치면 얘를 자기유지할 필요 없이 값을 기억하고 있어야 되니까 set 금속 판별이라고 이름을 붙여 놓으면 좀 더 깔끔해진다 이거죠. 이거는 S3 똑같이 S3 고주파 센서인데 이거는 비금속 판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물품 구분을 두 줄로 끝낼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끝내줘야 되겠죠? 어차피 얘도 리셋 시켜줘야 돼요. 리셋은 시켜줘야 되는데 공정 끝나면, 그러니까 처리가 끝나면, 네, 그렇게 할 겁니다.
공정 전에도 끝내줘야 되겠죠?
어쨌든 정리는 해줘야 되는데 전체적인 프로그램 해석상으로도 이게 훨씬 더 깔끔하죠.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이제부터 공정이 나눠집니다. 금속 공정. 그래서 F5번 금속이 판별이 되면 어떻게 해요? 금속이 판별이 되면 배출 실린더 전후진인데 판별되고 나서, 판별이 되고 난 시점이 여기죠. 여기까지 오는데 걸리는 시간이 대략 1.5에서 1.7초 정도가 걸려요. 그래서 이건 시간으로 지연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F7번 T 금속 지연 K 1.5초만 한번 줘볼게요. 타이머. 그래서 시간 지연을 한 다음에 F5번 T 금속 지연이 있으면 배출 전진을 시키면 되는 거죠.
배출 전진시켜 놓고 센서 체크하시고 바로 배출 후진이죠. F7번 배출 후진. 그래서 배출 후진했으니까 센서 체크해야 되겠네요. 배출 후. 그래서 요게 언제요? 금속 공정 종료, 금종. 여기서 처리를 해주겠습니다. 배출 전진은 뭘로 잘라주면 돼요? 배출 후진으로 잘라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를 배출 후진으로 잘라주면 되고요. 배출 후진은 잘라줄 거 없으니까 공정의 마지막 신호인 금종으로 잘라주면 되겠죠. 자, 근데 아까 우리 금속이 판별됐으면 리셋을 시켜줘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F8번 RST 금속 판별, 이렇게 하면 금속 공정은 끝난 거죠. 그러니까 요 이후에 금속 판별된 이후에 공정을 시작해서 여기서 끝을 낸 거예요. 자, 비금속 공정 F5번 비금속 판별이 되면은 특별히 할 일이 없어요. 판별이 된 시점이 여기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시점이 대략 뭐 7초, 7.5초 정도 걸려요. 그래서 T 비금속 지연 K 7.5초 정도만 주겠습니다. 7.2초 타이머. 그래서 T 비금속 T 비금속 지연하면은 비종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리셋 해줘야 되겠죠. RST 비금속 판별. 자, 그런데 위쪽에 전부 다 이게 공정 종료 신호가 한 번은 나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판별 이전에 나온 신호들 중에 공정 종료 신호가 어쨌든 필요하잖아요. 근데 이 위에는 비금속이든 금속이든 똑같은 공정이죠. 판별 전까지는 금속 공작물이든 비금속 공작물이든 같은 공정이잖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이 공정 종료 신호가 나와야 되는데 금종이 됐던 비종이 됐던 신호가 하나 만들어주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OR 처리하시면 됩니다. 그럼 끝났어요. 그래서 컴파일 해주시고 우리 출력부에서 아까 배출은 미리 만들어 놨기 때문에 아까 처음 공정에서 배출을 한번 만들어 놨기 때문에요. 이건 그대로 놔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번 이대로 공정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속 공정은 아니고 공작물 하나하나 동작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스타트를 누르면 이제 sensing이 이루어지고요. 비금속인 게 판별이 됐겠죠. 프로그램 모니터링 해보시면. 두 번째는 뭐 금속인데 우리는 알지만 기계는 모르죠. sensing을 통해서 금속인 거 판별이 될 거고요. 밀어내겠죠.